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3월이 다가왔습니다. 3월 많은 곳에서 개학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운전하시는 분들은 3월 동안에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불법 주정차 특별단속을 실시하니까요. 정말 조심운전, 안전운전 하셔야 됩니다. 전국적으로 3월이 되면서 많은 초등학교가 개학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이렇게 불법 주정차에 대한 특별단속을 실시하는데요. 자, 여기 서울시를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3월 2일부터 3월 18일까지 12일 동안 특별 단속을 실시하는데요. 전체 어린이 보호구역 1735개에서 모두 실시하겠다. 그리고 집중 단속 시간은 아침에 등교하는 시간, 그러니까 8시에서 10시 사이, 그리고 하교하는 시간 오후 1시에서 4시 사이, 이때 특별 단속을 합니다. 그러니까 집중적으로 단속하니까요. 특별히 정신을 번쩍 차리시고 학교 앞에서는 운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아이들을 자가용으로 등원시키는 부모님들이 많으신데요. 이런 분들 깜빡 잊고 운전하다가 아이 내려준다, 잠시 주차하거나 정차해도 모두 단속 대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현행 도로교통법 상의 모든 차의 운전자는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곳에서는 차를 정차해도 안 되고 주차해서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나가다가 어린이집이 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다 라고 한다면 대부분 어린이 보호구역에 해당된다 판단하시면 되는데요. 보통 노란색 신호등이 많이 표시가 되어 있고요. 도로가 붉은색 계통으로 칠해져 있다. 이때는 모든 곳이 주정차 할 수 없는 곳입니다. 다만 어린이 통학버스나 자동차 승하차 표시가 된 곳은 일부 허용해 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표시를 보시듯이 어린이 통학버스 승하차 표시는 어린이 통학버스만 주정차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린이가 승하차할 수 있는 곳이 특별히 표시되어 있는데요. 여기에는 어린이 통학버스 그리고 자동차도 어린이를 승하차 시킬 때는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승용차로 아이를 데려다 준다 하는 부모님들은 여기 나와 있는 어린이 승하차 표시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표시가 없다면 어린이를 내려주고 싶다 하더라도 주정차 위반에 해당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각종 위반을 했다면 과태료, 범칙금은 얼마냐? 신호나 지시 위반, 횡단보도 보행자 횡단 방해를 했을 때 차량 종류별로 범칙금액이 좀 다른데요. 승합차 같은 경우에는 13만원, 승용차는 12만원, 이륜자동차 8만원, 자전거나 손수레는 6만원입니다. 그리고 속도 위반 같은 경우에는 30km로 제한하고 있는데요. 20km 이하 위반했다. 승합차, 승용차 6만원이고요. 이륜자동차는 4만원입니다. 만약 20km를 넘었다. 그리고 40km 이하까지다 한다면요. 승합 10만원, 승용 9만원, 이륜 6만원까지 올라가고요. 40km를 넘고 60km 이하다. 승합 13만원, 승용 12만원, 이륜 8만원입니다. 만약 60km를 넘었다. 승합은 16만원, 승용은 15만원, 이륜은 10만원까지 범칙금을 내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30km로 속도를 제한하고 있는데 90km 이상 달렸다면 승합차는 16만원, 승용차는 15만원까지 범칙금을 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통행금지 제한 위반, 보행자 통행 방해 또는 보호를 불이행했다. 이때는 승합 9만원, 승용 8만원, 이륜 6만원, 자전거나 손수레 같은 경우에는 4만원이고요. 주정차 금지 위반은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서 승합차는 13만원, 승용차 12만원, 이륜 9만원, 자전거 6만원이고요. 노인이나 장애인 보호구역에서도 주정차 금지를 위반했다면 승합 9만원, 승용 8만원, 이륜 6만원, 자전거 4만원입니다. 차를 운전하시는 분들 특별히 3월 단속이 심해지고 많은 곳에서 집중 단속한다. 3월 한 달 동안은 운전하실 때 특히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운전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